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부부간에는 애정이 굉장히 각별하고 궁합도 좋고 뭐 서로 웃을 일은 많다. 근데 이 집안을 보니 남편 집이나 본인 집이나 성향들이 좀 강한 부모님들이야. 그러니까 본인 부모님도 또 이 남편 부모님도. 그래서 가족 간에 두 분은 살아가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 자꾸 집안으로 가족, 시부모 내지는 친정부모 내지는 이 어른들 사이도 그렇고 가족으로는 조금 시끄러운 일이 자꾸 많다 이 소리가 나와. 그래서 시부모, 시어머니 관련, 뭐 시아버지 관련 뭐 조금 같이 사나요? 시부모님하고?
네, 같이 살고 있어요.
네, 시부모님 모시고 같이 사는 거죠?
네, 산지 한 7년.
응. 응. 몇 년 됐죠?
근데 시부모님네 집안을 이렇게 보니까 남편네 집안이 그래도 입을 거 먹을 거는 풍족한 집안이야. 그러니까 그래도 웬만큼 괜찮게는 산댄다. 뭐냐. 그런데 뭔가 이렇게 불만이 자꾸 터지고 본인이 독립을 하려고 그러고 나가서 뭔가 조금 밖으로 나가려고 그러고 지금 따로 떨어져서 나가려고 하는 그런 수준인 것 같다. 왜냐면 이사수가 지금 붙었거든.
근데 지금
그게 딱 어떤 길로에 서 있어. 이럴까 저럴까 저럴까 이럴까.
네, 선생님 말씀처럼 지금 시댁하고 같이 살고는 있는데요. 일단 금전적인 부분은 많이 지원을 해주시는 편이세요. 생활비라든지 또 집을 샀었을 때도 이제 시댁에서 부담을 다 하셨고요. 생활하는 거는 이제 어렵지는 않는데 아무래도 같이 살다 보니까 이제 뭐 먹는 거, 입는 거, 하물며 이제 사실 저희가 아직까지는 아기가 없어요. 이제 네, 이제 저희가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이제 그런 부분에서도 너무 불편하다 보니까.
아, 아이를 안 낳으셨어요?
근데 이 집에는 남편이나 본인이나 조금 이거 아이 낳기가 굉장히 지금 좀 힘들게 넘어가겠는데, 사실 이런 말 하긴 그런데 이 지금 종교를 개종해서 종교 바람도 불어서 기독교 다니죠 지금 시댁.
그리고 식구들.
네, 시댁은
일단 이 집안은 종교 바람이 좀 불어가지고 아이를 조금 낳고 이런 부분이 조금 약간 좀 어려울 수 있는 형국이야.
네,
종교 바람도 종교 바람이고, 혹시 남편분이 그 대주가 남편분이 외동아들이에요?
네, 외동입니다.
근데 이 집이 원래 외동, 이 독자 집안이야, 독자 집안 원래.
시아버지도.
네, 맞아요.
이 집에 무슨 삼신의 좀 벌전이 좀 있어. 집에 무슨 항아리를 좀 모시고 예전에 이 시댁 쪽에 원래 이렇게 좀 모셨었거든요. 근데 본인이 모를 수도 있어요. 할머니도 모셨던 것 같고 이렇게 좀 모셨었는데 그거를 지금 내모시고 안 모신 것도 많고 안 모셨어요.
그러니까 그런
또 영향력도 좀 있고 종교 개종, 벌전 이런 여러 가지가 좀 있는 것 같아. 그러다 보니까 아이 부분이 결혼한 지 오래됐어도 낳기가 어렵고 본인도 마음에서 아이를 딱 낳아야겠다 이런 마음도 잘 안 들고, 근데 이게 뭔가 이 집의 독자이고 남편이 외동이고 이러니까 꼭 내가 낳아야 되는 책임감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집안을 들어가서 시부모를 모시지만 자꾸 집안에 남편하고 전혀 문제가 없지만 시부모하고 가족하고의 자꾸 관계가 끊어지듯이 작년 올해 다 끊어진다는 소리가 나오거든.
네.
그래서 본인이 이사를 할 수밖에 없는 어떤 그런 형국으로 좀 가실 수도 있어.
일단 너무 간섭하는 것도 좀 많이 있고요. 이제 저희도 부부다 보니까 사실 관계를 사랑을 나눌 수도 있는데 밤에 인기척이 몇 번 들렸던 적이 있었거든요.
아, 인기척이?
네, 근데 이제 어머님이 문 앞에 서 있으시더라고요.
시어머니 성이 뭐예요?
정씨예요.
네. 시어머니가 이제 밖에서 이제 잠자리 하는지 안 하는지 검사하듯이 인기척도
네.
근데 그런 게 여러 번 있으시고, 그쵸?
네.
이거는 뭐 살기 어렵겠다. 근데 이제 금전적인 부분이나 어떤 집을 제공하고 어떤 지원을 해주는 부분도 있고, 그쵸? 계속 꾸준히 했었고. 남편분 뭐라고 해요? 참자 그러죠.
네, 그러니까 제가 너무 미칠 것 같아요. 너무 소름 끼치고 옷 입는 것도 점점 불편해지고요.
그리고 분리하는 게 좋죠. 이거는 본인이 적극적으로 하다 보면 올해는 갑자기 분리하기는 힘들 것 같은데 서서히 준비되면 내년 초에는 분명히 분리될 수 있어요. 대신 본인이 이제 적극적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르면 좀 겨울 정도에.
근데 이제 나가야 되는 조건이 이제 애기 때문에 제가 말을 하려고 하는데 이제 애기는 언제쯤
그러니까 아이에 대한 부분은 지금 마음도 편하지도 않고 또 지금 조건에 맞지가 않아. 그래서 올해는 내가 보기에는 좀 힘들 수
올해는 준비해.
거의
가능성이 한 0.000 희박하다고도 봐. 아이 이 부분은. 죄송한데 지금 생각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이는 조금
그리고 나이가 좀 있으시잖아요.
네,
많이 훨씬 지나셨잖아.
힘들어.
아니면 그것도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인공수정도 생각을 하고 있는데 내년에 혹시 준비를 해도 될지.
그러니까 예, 그거는 이제 올해부터 준비를 해서 좀 만들고 마음이 일단 편안해야 되잖아.
네, 맞죠.
근데 이런 지금 상태로는 좀 힘들고 가을 좀 돼서 찬바람 솔솔 불 때 좀 준비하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그 안에 물론 이제 준비 좀 해보시고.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사는 무조건 하셔야 돼요. 집에서 나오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남편하고의 어떤 부분도 좀 있으니까 대주가 약간 마마보이거든요, 성향이.
네.
그래서 약간 이제 엄마 치맛바람이 좀 약간 좀 있어요.
어머니 말씀 주먹을 잘못해요, 남편이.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대주님하고 좀 얘기해가지고 남편하고 설득하고 본인의 입장을 얘기하고, 어?
네.
아이 이거는 마음이 편안해야지. 왜냐면 지금 어느 정도 노산이거든요. 나이가 좀 들어서. 그때는 무엇보다 가지려는 마음도 있어야 되고 또 절실해야 되는데 지금 이게 절실함이 없어. 또 가지려는 마음도 사실 좀 부족하고 그냥 반반이 억지로 춘향이처럼.
나이가 있다 보니까 좀 포기하는 마음이 더 생겨요.
좋은 소식 있게 본인 마음이 좀 편안해야 되는데 일단은 집에서는 좀 나가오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